안녕하세요. 이거저거요거입니다. 오늘은 Suyeong 쪽에 볼 일이 있어 잠시 나왔다가 후기가 좋은 백손한상을 들러보았습니다. 삼겹살과 제육 등 남자들의 소울푸드를 파는 곳이네요. 식당 뒤에 자체 주차장도 있고 지하철 Suyeong역 십오 번 출구 바로 앞이라 접근도도 상당히 좋습니다.
두 명이요.
식당은 꽤나 넓습니다. 세 시쯤 어중간한 시간에 왔더니 한산하네요. 메뉴입니다. 제육과 고민하다 흑돼지 한 판을 주문했습니다. 육백 그램 한 판이 삼만 원이면 가격 좋네요. 솥뚜껑과 기본 세팅을 주십니다. 삼만 원 한 판에 꽤나 구성이 괜찮게 나왔네요. 아, 그리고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고기는 초벌되어 나와서 굽기 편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먹기 전 비주얼은 합격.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달궈진 솥뚜껑 위에 고기를 안착시킵니다. 무한리필 바에는 쌀밥과 라면사리, 만두, 오뎅꼬치, 쌈 등이 있네요. 이건 제육과 함께 나오는 찌개용 같습니다. 한창 지글지글 잘 익어가는 와중에 빨갛게 잘 익은 묵은지를 썰어봅니다.
색깔 좋네.
저기 김치도 있더라.
없더라.
잘 익은 삼겹살 한 점, 소금 콕 찍고, 으악! 너무 많이 찍었네요. 조금 털어내고 솔직하게 고기는 특별히 맛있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적당히 먹을 만한 삼겹살 맛입니다. 그런데 양 좋고 구성이 좋아서 전체적으로는 괜찮았습니다. 전 콩나물 러버거든요. 고기와 구운 콩나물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지만 고사리는 hate. 쌈도 싸봅니다. 쌈무, 구운 김치, 삼겹살, 구운 마늘, 파절이, 구운 콩나물, 쌈장, 구운 고사리, 구운 대파를 야무지게 싸서 엥? 왜 날 줘? 주면 얼른 먹어야죠. 삼겹 한 판에는 단호박 빙수가 포함입니다. 단품으로도 팔지만 영수증 리뷰하면 공짜라는 점, 맛은 달달하면서 기름진 입을 씻어내기 좋습니다. 그런데 주위를 보니 저희 빼고는 모두 제육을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몹시 궁금하네요. 그래서 다시 찾아온 백손한상, 제육 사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양과 맛 둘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김치찌개 혹은 된장찌개가 포함입니다. 그냥 곁가지 작은 찌개가 아닌 단품으로 봐도 무방할 찌개입니다. 거기다 사리, 오뎅꼬치, 만두, 밥, 무한리필. 맛도 괜찮은데 양은 더 대박입니다. 직장인 점심으로 정말 추천입니다.
우와, 맛있어 보이네. 어묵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홍보대사야?